I need to know everything, who and the what and the where, I need everything. Trust me, I hear what you're saying, but I like it's new what you're telling me. I'm curious, George, I hop in the Porsche, it's five and a horse, I'm ready for war, I'm coming for throats, they turn to a ghost, I need to know everything. Now you be surprised at the info you get is by letting them talk, so I'm letting them talk. Gotta keep quiet, maneuver in silence, then let them in chalk up their body, another one body, that's just how it go. I got some secrets, I'm shaking the game so they stay on their toes. Stay in your lane, I just stay on the go. I came to play with the pros and act like a rookie so they overlook me. Then I double up and get none of their nose, none of them cold. They just got lucky but never adapted, so I'm to the one.
안녕하세요. 우리동네차차차 김상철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카이엔 3.0 가솔린 모델인데요. 포르쉐 하면은 옵션 잔치라는 말이 있어요. 차량 가격 1억, 옵션 가격이 무려 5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신차 가격이 1억 5천만 원인데, 자, 포르쉐 카이엔 하면은 포르쉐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요. 누적 판매량 당연히 1위 카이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보시죠. 자, 바로 이 차량입니다. 2019년식 22,000km 탄 차량이에요. 예, 신차 가격 아까 말씀드렸죠. 1억 5천만 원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지금 판매 가격이 얼마냐? 1억 3,400만 원이에요. 자, 2년 동안에 1억이 넘는 차가 1,600만 원밖에 감가가 안 됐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차량이 가격 방어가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가격 방어가 좋으면은 여러분 나중에 파실 때 손해가 굉장히 적어요. 자, 여러분 보통 중고차 볼 때 연식 키로수 가격 이렇게 보는데, 이 포르쉐 차량을 볼 때 팁을 하나 드리면은 옵션 가격을 잘 봐야 돼요. 실제로도 지금 똑같은 연식에 똑같은 키로수 같은 금액에 판매하는 차량들이 몇 대 있어요. 하지만 옵션 가격은 지금 이 차량보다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차이 나는 차량이 많더라고요. 그만큼 이 차량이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감가가 굉장히 적게 되고요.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팔 때에도 손해가 굉장히 적고, 그리고 판매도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차가 지금 뽑는데 최소 7개월 이상이 걸려요. 그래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 예, 그런 프리미엄이 붙다 보니까 1억이 넘는데도 불구하고 2년 동안에 1억 1,600만 원밖에 감가가 안 된 부분 같습니다. 그만큼 이 차량이 메리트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팁을 하나 더 드리면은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흰색의 레드 시트 혹은 브라운 시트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그렇지 않은 차량이랑 최소한 200에서 500만 원 이상 차이가 나요. 나중에 판매할 때도 판매 기간이 차이가 굉장히 많습니다. 당연히 이 흰색 차량이 더 수월해요.
자, 여러분, SUV 사는 목적이 뭘까요? 예, 당연히 이 넓은 트렁크 공간 때문인데 한번 공간 한번 볼게요. 자, 기존 카이엔 모델에서 100리터가 더 추가됐어요. 그래서 총 용량이 770리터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당연히 예, 뒷좌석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요즘 유행하는 차박 문제 없어요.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나.
예, 외관도 많이 바뀌었지만 이 실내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탁 걸었을 때 예, 버튼들이 예, 빛을 내면서 탁 들어와요. 이게 굉장히 흐뭇하게 만듭니다. 매번 차를 탈 때마다. 기존에 많았던 이 버튼들이요, 지금 다 이렇게 터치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가장 이번에 최초로 적용한 거는 예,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번 신형 모델에 처음 들어왔습니다. 이 옵션이 바로 210만 원이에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일단 출발과 동시에 반응속도 진짜 빨라요. 이 카이엔도 요즘 트렌드인 예, 경량화를 적용을 했습니다. 자, 가솔린 SUV인 만큼 이 정숙성이 엄청나요. 그냥 승용차 탄 것 같아요, 기분이. 자, 이번 카이엔 같은 경우에는 예, 스포츠카, 오프로드, 그리고 투어링, 이 세 가지 컨셉을 하나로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누가 타도 그 취향에 다 맞출 수 있어요. 그 말은 즉 호불호가 거의 없다는 말이죠. 자, 이 차량에는 240만원 상당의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바로 Adaptive Cruise Control, 네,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다른 차량을 보셔도 상관없는데 이 옵션은 꼭 있어야 돼요. 자, 이 차량의 제원으로는 예, 8단 미션 그리고 사륜구동 방식의 차량이고요. 예, 연비는 리터당 7.3km가 나옵니다. 다소 아쉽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기존에 3000cc 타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준수하네 이런 말씀 나오실 것 같아요. 이 차량 나오기 전에는 카이엔이 가솔린 모델은 3600cc, 4800cc 이렇게 했었어요. 그거에 비하면 이 정도면 매우 훌륭하죠. 디젤 차량은 더 이상 카이엔은 나오지 않아요. 예, 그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저는 더 좋다는 걸 느낄 수 있는 게 제가 지금 카이엔을 타고 있어요. 디젤 차량. 예, 전 모델. 같은 차 다른 느낌입니다, 진짜. 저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Let the only real one intimidate ya. See you watching, don't run out of time.
예, 노래 갑자기 왜 틀었냐면은 자랑하려고 그랬어요. 예, 이 차량은 190만원 보스 사운드 옵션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의외로 제가 일을 하면서 이런 사운드 옵션 추가되어 있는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아요. 음악에 민감하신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예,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음악은 나라에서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잖아요.
왜 이러는 걸까요?
멘트 굉장히 촌스럽습니다. 음악이나 드시죠.
I'm the one, yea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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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he one. Ooh, ooh.